소요리문답 55문 제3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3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신 것이 무엇이든지 훼방하거나 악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이름을 훼방하거나 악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으로 자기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도 선교단체도 예를 들면 Back to 예루살렘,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이단을 세대주의라고 합니다. 성경의 많은 것들은 상징적 의미지 실제 영적인 뜻은 그런 뜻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상징적으로 그 성경을 해석하면 복음이 최종적으로 유대인에게, 이스라엘에 전해져야 말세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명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교회들이 수많은 선교 헌금으로 자기의 가정을 희생하고 자기의 사업을 희생하고 자기의 일생을 투자해서 이 Back to 예루살렘 여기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의 생각이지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만 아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성경의 그 말세는 아무도 모르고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되겠지만 실제 영적인 이스라엘은 예수를 믿는 우리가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적용시키고 순종하는 데는 누구든지 소홀하고 그것을 중요시 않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평신도들도 성경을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고 읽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시켜서 진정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 우리가 말하는 말 한마디, 표정, 행동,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에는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즉 삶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은 까마득히 있고 구호만 가지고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를 하고 동원하고 그것으로 자기의 삶에서 살아나지 못한 것을 보충하는 것은, 그것으로 무마해버리는 것은 바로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다는 것입니다.